대한민국 청소년이 저마다의 꿈과 끼를 펼치는 참여의 장. 청소년의 행복한 현재와 미래를 위해 다양한 청소년 활동이 있습니다. 다양한 청소년 활동 중에서도 도시를 떠나 자연 속에서 일 박 이상 숙박을 하고 직접 식사를 준비하는 야영 활동이 있습니다. 야영 활동은 자연 친화적인 체험 과정을 통해 자아를 발견하고 공동체 의식을 높일 수 있는 매우 의미 있는 활동입니다. 이렇게 좋은 야영 활동이지만 보다 즐겁고 유익한 시간을 위해 무엇보다 안전이 가장 중요하겠죠? 야영 활동은 청소년 야영장, 자동차 야영장, 글램핑장, 휴양림 등을 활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야영 활동을 가기 전에는 다음 사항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체크리스트를 준비하여 필요한 물품을 꼼꼼히 챙깁니다. 기상청 일기예보를 미리 확인합니다. 가까운 대피소 위치 및 연락처를 사전에 확인합니다. 야영지의 안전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바람이 세게 부는 곳, 큰 나무나 옹벽 근처는 피하시고 바닷가나 섬에서는 조류 변화 시간을 미리 점검합니다. 등록된 야영지인지 보험 가입은 되어 있는지도 확인합니다. 야영활동 중에는 안전수칙을 꼭 지켜야 합니다. 텐트는 단단히 고정시키고 비에 대비한 도랑을 파둡니다. 어두워질 때를 대비하여 로프나 시설물에 표시를 해둡니다. 가능한 화기 사용은 하지 않는 것이 좋지만 만약 불을 사용할 때에는 주변에 불에 잘 타는 물질을 치우고 소화기 위치를 확인하고 불 사용 후 잔불이 없는지를 꼼꼼히 확인합니다. 급작스런 기상변화로 태풍, 집중호우 등이 발생하면 즉시 대피하고 라디오 등 재난방송을 청취합니다. 미처 대피하지 못하고 고립된 경우에는 체온 유지에 주의하고 무리한 탈출 시도를 삼갑니다. 화재가 발생한 경우에는 소화기 등으로 초기 진화하고 즉시 소방서에 신고합니다. 산불이 발생한 경우에는 불진행 반대 방향, 화렵수림 방향 혹은 이미 타버린 쪽으로 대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청소년활동안전센터는 다양한 청소년 활동이 보다 안전하게 청소년에게 제공되어 청소년이 행복한 세상이 펼쳐질 수 있도록 청소년 활동 현장 가까운 곳에 늘 함께하겠습니다.